이 앞에 월 1천만원보다 저는 50만원을 선택할 거예요. 제가 왜 그렇게 선택을 했는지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안녕하세요. 퇴사중대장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월 1천만원과 월 50만원, 만약 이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라고 한다면 어떤 걸 선택하실 거예요? 바보가 아니면 당연히 전자죠. 근데 제가 오늘은 조금 이상한 답을 한번 해볼게요. 만약 지금 저라면요, 이 앞에 월 1천만원보다 저는 50만원을 선택할 거예요. 제가 왜 그렇게 선택을 했는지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이 개념을요, 조금이라도 이제 이해하시고 퇴사 준비를 하신다면요, 훨씬 지금보다 체계적이고 훨씬 좀 내실 있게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퇴사를 준비하고 막 이제 계획할 당시만 해도 사실 그때 막 이런 게 굉장히 유행이었어요. 월천, 월천병. 이제 유튜브를 틀면은 월천병. 저는 사실 이제 그때도 유튜브를 안 봤거든요. 거의 안 봤어요. 20년도 전에는 유튜브를 볼 일도 없었고, 제가 20년도 초에 이제 유튜브를 그냥 제대로 하겠다고 개설한 게 아니라 그냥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이제 열게 됐어요. 그때도 사실 유튜브를 안 봤고, 그 후로 한 1, 2년 뒤부터 이제 유튜브를 아마 본 것 같은데, 그때는 이제 유튜브만 키면은 월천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나 나왔어. 엄청난 자극적인 이야기. 평범한 직장인이 월천 만드는 방법, 3개월 만에 퇴사하고 뭐 월천 만드는 방법, 뭐 이렇게 해서 뭐 스마트 스토어 구매대행, 뭐 쿠파, 위탁 판매, 전자책, 뭐 경매, 부동산, 이런 내용들이요, 진짜 지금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쏟아졌거든요. 사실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내성도 생기고, 뭐 강의랑 강의 이제 다 쫓아서 들어보고 아이씨 뭐야, 이런 것들을 다 경험에 대부분 봤는데, 그 당시에는 그게 처음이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 돼? 평범한 직장이 이렇게 돼? 라는 그러한 호기심들이 되게 좀 많았죠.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. 월 1000과 월 50 중에서 당연히 월 1천만 원이 좋은데, 여기서 중요한 건 빠진 전제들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, 첫 번째, 무엇을 해서 월천을 버느냐 이거 하고요. 두 번째, 언제까지 그렇게 벌 수 있냐, 이 두 가지예요. 이 두 가지 핵심이요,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월 1000에 그냥 꽂힌 거예요. 왜냐면 월 1000을 무엇을 해서 버느냐, 어느 정도로 지속할 수 있냐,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많은 방법들 중에 하나를 이제 찾기 시작한 거죠, 사람들이. 근데 오늘은 뭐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느끼고 경험한 걸 이제 공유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저는 시간이 지나도 여러분들이 좀 무형의 가치 쪽으로 뭔가를 하실 수 있는 걸로 좀 퇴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 말은 뭐냐면, 뭐 스마트 스토어도 좋고, 뭐 위탁 판매도 좋고, 뭐 구매 대행도 좋고 다 좋은데, 이런 것들은요, 나중에 가격 경쟁을 해야 돼요. 그럼 무슨 말이냐면, 결국 단가 싸움을 해야 되고, 이거를 진짜 잘하고 크게 하시는 분들 중에는 더 엄청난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대부분의 평범한 사람들은 하다가 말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적어도 나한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무형의 가치가 조금 더 계속해서 상승되는 그러한 카테고리로 저는 퇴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도 뭐 전자책 해야 된다, 스마트 스토어 해야 된다, 위탁 판매 해야 된다, 지금 쿠팡 해야 된다, 뭐 지금 돌아가면서 또 다시 또 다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쫓아가면은 안 돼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지만 자기 결에 맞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. 그 결을 찾아야 돼요. 그 결에는 뭐가 포함되냐면 본인의 성향과 기질이 있어. 기질. 그걸로 내가 좋아하는 결이 결정되고 그 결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비즈니스라던가 퇴사 준비를 시작해야지 나중에 성과가 지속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은 대부분 휘둘리다 그냥 끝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월 1천만원과 월 50만원 중에 제가 왜 이 50만원을 지금 여러분들이 퇴사 준비를 할 때 선택하고 준비하라고 하냐면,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분야 있죠. 그 분야에서 그 경험에서 그 작은 월 50만 원을 먼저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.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이럴 수가 있어요. 야, 뭐 퇴사 준비를 하는데 50만 원 갖고 되겠어? 말도 안 되지? 라고 분명히 생각하시죠. 그 생각이요, 이제 하시다 보면은 달라질 거거든요. 제가 이제 경험한 바로는 한 혼자서 스스로 광고 없이, 스스로 한 6개월 정도 안에 50만 원을 지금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분은요, 앞으로 계속해서 뭔가가 계속해서 커질 거예요. 그리고 계속해서 가치가 상승될 거예요. 근데 그냥 주도권을 계속 상대방한테 주면서 뭔가가 잘 된다는 것만 쫓아서 하는 분들은요, 물론 한 번에 뭔가가 빵 터져서 뭐 월천이 될 수도 있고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들을 지속하는 데는 되게 힘들 수가 있어요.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은 대부분 저랑 같은 결이잖아요. 그러니까 퇴사 준비를 하면서 이것저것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지금 있잖아요. 한 6개월 정도 될 때까지 월 50만 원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를 진짜 이것만 생각해 보세요. 이게 되면요, 나머지는 진짜 따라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 퇴사 준비를 잘 안 하거나 남들 결에만 쫓아다니면서 하다가 포기하는 대부분은 이 조바심이 묻어나니까, 그리고 결과에만 집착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지금 우리는 퇴사 준비를 하는 기간이잖아요. 그 기간 안에 지금 하나의 것들을 잡아서 해보는 거고요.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가 다시 돌아가서 퇴사 준비를 제대로 다시 하라고 한다면 이러한 방식으로 최대로 50만 원을 6개월 안에 벌고 그 다음에 1년 안에 100만 원, 그리고 그 다음에 200, 300 이렇게 해서 저는 좀 갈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 실수를 굉장히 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퇴사하기 전부터 좀 준비를 하다가 나와서 한 번에 정말 이렇게 뛰었거든요. 이렇게 뛰었는데 잘못된 마케팅 때문에 나중에 이게 그냥 싹 다 빠그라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좀 정석대로, 그리고 내 결에 맞는 방향으로 가는 게 진짜 왜 중요한지 제가 너무나 느꼈기 때문에 영상을 좀 시청해 보시면서 여러분들만의 결에 맞는 6개월 50만 원의 가치를 지금 좀 만들어보는 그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뭐 남들 부러워하지 마세요. 남들이 뭐 월 1,000 벌었다, 2,000 벌었다, 그건 그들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는 우리만의 결대로 내가 여지껏 해온 것들 중에서 한번 빠르게 한번 찾아보셔서 50만 원 만들기부터 먼저 해보세요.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생존하세요.